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트밀을 싫어하시는 분도, 오트밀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겨우신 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오트밀볼 소개해요. 오트밀에 다양한 토핑을 올려서 더 든든하고 맛있는데요. 두 가지 다른 매력의 오트밀볼로 준비하는 맛있고 건강한 아침 식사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애플 시나몬 오트밀볼이에요. 오트밀을 끓여볼게요. 오늘은 오독오독 식감이 좋은 스틸컷 오트밀을 사용했어요. 지난 영상에서 여러가지 오트밀의 종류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다양하게 활용을 하면 좋아요. 냄비에 오트밀, 오트밀 양의 두 배 정도 되는 물, 그리고 소금 약간을 넣어주세요. 뚜껑을 열고 약한 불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오트밀은 세계 십 대 슈퍼푸드의 하나로 선정될 만큼 건강 식재료이죠. 다른 곡류에 비해서 단백질과 각종 미네랄, 비타민이 풍부해요. 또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 능력이 뛰어나서 심혈관계 질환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주 드시면 좋아요. 오트밀이 먹기 좋게 익었어요. 오독오독 씹혀서 너무 맛있고 고소해요. 불을 끈 후 오 분 정도 뚜껑을 덮어주면 오트밀이 더 부드러워져요. 따뜻하게 끓인 오트밀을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시나몬 파우더를 약간 뿌려주세요. 그리고 얇게 슬라이스한 바나나와 사과, 영양을 더해줄 말린 고지베리, 페칸과 같은 견과류를 약간 곁들이면 고소한 오트밀과 견과류, 달콤한 사과와 바나나에 시나몬 향이 더해져서 오트밀을 싫어하시는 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애플 시나몬 오트밀볼 완성이에요. 다음은 색다른 매력의 멕시코식 오트밀볼이에요. 먼저 오트밀을 끓여볼게요. 냄비에 오트밀, 오트밀 양의 두 배 정도 되는 물, 소금 약간, 그리고 파프리카 파우더와 큐민 파우더를 넣어주시고요. 뚜껑을 열고 약한 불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마찬가지로 불을 끈 후 오 분 정도 뚜껑을 덮어두시면 더 부드럽게 익히실 수 있어요. 함께 먹으면 잘 어울리는 토핑들을 준비해 볼게요. 달걀은 원하는 정도로 삶아주시고요. 아보카도는 씨와 껍질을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작은 큐브 모양으로 자른 뒤 물에 잠시 담궈 매운맛을 제거해주세요. 상큼함을 더해줄 토마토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향이 좋은 고수는 잎만 분리해주세요. 부드럽게 익은 오트밀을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벌써 이국적인 향이 가득해요. 준비한 토핑들을 올려주세요. 멕시코식 오트밀볼은 한 그릇에 영양이 가득해요. 든든하고 맛있어요. 여기에 취향에 따라 병아리콩, 그라나 파다노 치즈, radish, crushed red pepper 등을 곁들이면 더 맛있고요. 마지막으로 고수도 올려주시고요. 후추 약간과 레몬즙을 뿌려주면 고소한 오트밀, 달걀, 아보카도, 상큼한 토마토에 고수 특유의 향을 더한 멕시코식 오트밀볼 완성이에요. 맛있는 오트밀볼로 든든하고 건강한 아침 식사를 준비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